제가 오늘 할 방송은 바로 와이 와이 와이입니다. 나 몸부터 풀게요. 한두셋오네번 손목 발목 오어 목을 잘 풀어야 돼요. 오케이. 제일 중요해시스 아시죠? 다리 찌기. 아, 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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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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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간을 얘기해드리겠습니다 그 아, 알 아, 야 짜지 여기 여기서부터 열 이거다. 단음아 일단은 에나나빠 일단 조금 짰어요 한번 해해 해보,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음. 발차이쓰는 동작으로 해줘가 있이습니는이차는이 차트는 이 차트는 음. 이 차트는 발차트이차이차이 방금 그걸로 이렇게 하고 스텝 아그 다음 어떡하지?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늘리는 게 웨이브 웨이브 봤습니다 웨이브 웨이브도 넣어볼게요 일단 일단 단 아 됐어 됐어 됐다 안무 안무 나왔어 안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따다다다 단단 단으로 하겠습니다 하고 웨이브넣으것 같아요 따다 나나나나나나 이게 있는데 어떤 웨이브를 원하시나요 아, 문워클 하면서 웨이브? 벌리고 내리겠습니다 내리고 이동타! 에이. 이 리듬을 넣으면 좀 어울리지 않을까요? 일단 여기까지 해볼게요 와!